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총선이다, 공천이다, 코로나19라 해서 지금 시끄럽습니다. 그렇지만 윤석열 검찰총장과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또 다른 충돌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상당히 재밌는 사건입니다. 라임 사태와 관련된 것인데 청와대와 관련된 녹음 파일이 SBS 보도에 의해서 공개됐습니다. 지금 청와대 굉장히 긴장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청와대와 관련됐을지도 모르는 이 대형 의혹, 이 사건을 수사 중인 윤석열 검찰 수사팀을 막 확대하려고 하는데 추미애 법무부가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자, 검사를 파견할 때는 1개월이 넘을 경우 법무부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추미애 장관이 있는 법무부가 윤석열 검찰의 검사 파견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검찰은 막 달립니다. 지금 압수수색을 막 하고 해서 드러난 것이 꽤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다면 문재인 청와대 또 한 번 더 핵폭탄이 터지지 않을까. 감히 이런 예언을 해봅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피해액이 1조 6천억 원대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라임 자산운용 펀드 환매 중단 사건을 수사 중인 윤석열 검찰, 이 수사팀에 검사를 추가로 파견해달라고 했는데 법무부가 이 검찰 요청을 거부했다고 여러 언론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검찰과 법무부에 따르면 이 사건을 수사하는 서울 남부지검 형사 6부 조상원 부장검사, 최근 대검찰청에 특수수사를 해야 하니까 이 전문적인 특수수사를 해본 검사 2명을 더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법무부가 킬시켰습니다. 지금 추미애 장관이 청와대가 관련됐다니까 이렇게 추가로 검사 파견을 거절한 것은 설마 아니겠죠. 그렇다면 추미애 장관도 부메랑을 맞을 겁니다. 자, 이렇게 이 서울 남부지검이 검사 2명 더 달라고 하니까 대검찰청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렇지만 법무부가 이를 거부했습니다. 검사 파견 기간이 한 달을 넘을 경우 검찰 근무규칙에는 법무부가 미리 승인을 해줘야 됩니다.
자, 지금 이 서울 남부지검 형사 6부에 이 베테랑 검사, 이런 정권 금융 범죄를 수사해본 사람들이 지금 4명 정도가 지금 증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속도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막 무슨 대신증권 압수수색하고 난리가 났는데 이 과정에서 청와대 행정관, 전 행정관이죠. 지금은 금감원인가요? 있는 이 금융감독원 출신 청와대 행정관이 라임 사건을 건을 다 막았다. 이런 녹음 파일이 입수된 겁니다. 지금 검찰도 이 녹음 파일을 갖고 있습니다. 이 녹음 파일을 SBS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자, 전부 다 검찰이 줬다고 하지만 SBS는 웃기지 마라, 우리가 단독으로 입수했다고 합니다. 이 녹음 파일 보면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청와대 행정관이 왜 이 1조 6천억 원대의 피해자가 있는 사건을 막으려고 했을까? 물론 이 녹음 파일이 사실이지만 일방적인 주장일 수도 있기 때문에 수사는 더 해봐야 됩니다. 미리 예단을 가지고 이 녹음 파일이 맞다고 우리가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수사를 더 해봐야 됩니다. 그렇지만 청와대가 이 SBS 보도가 나오자 이례적으로 즉각적으로 청와대 관계자 말을 통해서 사실과 다르다 이렇게 해명하는 걸 보면 앞으로 이 사건 청와대 관련 의혹이 상당히 부각될 겁니다. 그리고 수사를 받겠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금감원으로 돌아갔다는데 왜 그 사람의 명함이 나왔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혹 투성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건들이 권력 핵심을 수사할 때는 처음에는 아니라고 부인하지만 지나가면 다 기다, 맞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예단은 갖지 않지만 그래서 지금 청와대는 상당히 긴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청와대 해명을 봐도 구체적인 팩트를 가지고 부정한 게 아니라 이 사람 청와대 행정관으로 있었던 금감원 직원이 부인하고 있다는 식으로 전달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사를 해봐야 진실은 가려질 수 있을 것입니다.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자, 앞서 윤석열 검찰총장 라임수사팀의 서울중앙지검 소속 검사 3명, 서울동부지검 소속 검사 1명을 서울 남부지검에 파견하며 철저한 수사를 지시한 바가 있습니다. 윤석열은 달립니다. 추미애 장관이 무서운가 봅니다. 2명 더 달라 못 주겠다는 겁니다. 자, 최근 1조 원대 라임펀드 투자금을 유치한 대신증권 반포 WM센터 장모 전 센터장, 이 녹음 파일, 금융감독원 출신 청와대 행정관이 라임건을 다 막았다는 이런 내용이 있는 피해자에게 청와대 경제수석실 행정관이 명함을 보여줬다는 녹음 파일이 언론에 SBS에 의해서 공개됐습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피해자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청와대 연루 사실이 드러난다면 이건 역시 핵폭탄급 엄청난 문재인 정권의 위기를 갖고 올 수 있는 사건입니다. 경제 사건입니다. 금융 사건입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전직 행정관은 현재 금감원 소속이고 본인에게 확인했더니 라임 사태와 관련해서 금감원에 어떤 지시도 한 사실이 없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거는 이 금감원 직원 전 행정관의 주장입니다. 사실을 윤석열 검찰이 파헤쳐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녹음 파일은 피해자 변호인이 언론에 공개한 것입니다. 검찰도 이 파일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이 인력 증강시켜 해봐. 자, 검찰은 파견검사 증언 요청이 거절됐지만 다음 주부터 사건 관련자를 본격 소환해서 조사한다고 합니다. 이 사건의 결과는 또 어떻게 될까요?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사건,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사건, 우리들 병원 사건, 지금 청와대와 관련된 의혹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총선이 끝나면 하나둘 팡팡 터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총선과 무관하게 윤석열 검찰총장의 지시로 수사팀이 증강돼서 밀고 나오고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 추미애 장관이 이 인력 증강을 거부하는 이유가 뭔지 알 것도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지 마십시오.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해야만이 정의는 살아있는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